성경을 연구하는 방법 가운데 실제로 이 종합적인 방법, Synthetic Bible Methods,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본 거예요. 보통 우리가 귀납법적이란 것은 세부적이고 부분적으로 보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봅니다. 잘 보세요. 오늘 놀라운 시간이 될 겁니다. 특별히 오늘은 빌립보서입니다. 여러분, 빌립보서가 몇 장이 되어 있죠?
4장이요.
4장이에요. 그러니까 빌립보서 전체를 책 한 권을 띄는 거예요. 대단한 시간입니다. 자, 먼저 종합적 방법 보십시오. 뜻이 뭐냐면 종합적 성경 방법은 한 책을 공부하는 걸 말한다. 분석적인 방법은 한 책을 작은 단위로 절, 단락, 장으로 연구하는 거죠. 그런데 이 종합적 방법은 빌립보서 전체를 공부하는 거예요. 그리고 우리가 부분적인 것도 귀납적인 것도 필요하지만 전체를 보는 것도 굉장히 필요한 겁니다. 자, 두 번째 방법입니다. 첫 번째, 성경을 몇 번에 걸쳐서 책을 읽고 매번 읽으면 단순히 읽어야 된다. 스트레이트로 쫙 읽어야 되는 거야. 뭐 이걸 분석하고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야. 스트레이트로 쫙 보라는 거야. 예를 들어 빌립보서 같으면 1장, 2장, 3장, 4장, 사실 1장, 2장, 3장, 4장도 분리한 것도 12세기에 감독이, 랭건 감독이 분리한 거거든요. 그것을 초월해서 연속으로 쫙 봐야 돼요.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를 붙일 때, 야, 1장은 요렇다, 2장은 요렇다, 3장은 요렇다, 4장 요렇게 했을 때 안 했어요. 후대에 이 감독, 이 목사들이 이게 분리한 것입니다. 그러니까 장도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. 두 번째, 매번 읽을 때 다른 면, 즉 지리적, 역사적, 교리적으로 보아야 된다. 그러니까 처음에 읽는 거와 두 번째는 다르잖아요. 예를 들어 우리가 벤허 영화를 보잖아요. 대학교 다닐 때 그 역사 교수가 그러더라고. 여러분, 이 벤허 지금 유튜브에 벤허 공짜로 올려져 있어요. 양 목사님, 벤허 몇 번 봤어요?
3번, 4번인가.
아, 이분은 우리 대학 다닐 때 10번을 봤대. 그러니까 애들이 깜짝 놀라잖아. 10번을 보대. 첫 번째는 배우들의 그 얼굴을 봤대. 두 번째는 마차만 봤대. 세 번째는 의상만 봤대. 네 번째는 표정을 봤대. 그러니까 전체를 보는 거야. 야, 놀랍죠? 세 번, 책이 성령의 영감을 받았으므로 성령님의 조명을 받아야 한다. 그러므로 기도하면서 용해하면서 읽으라. 자, 보세요. 영감과 조명은 틀립니다. 영감은 하나님이 저자 누가를 통해, 마가를 통해, 마태를 통해서, 요한을 통해 사복음서죠. 그 사람 독특한 개성을 갖고 성경을 기술하도록 만든 게 영감이에요. 베드로서 1장 21절. 근데 조명은 이미 영감받은, inspired, 그러니까 영감받은 것을 다시금 비치는 거예요. 마치 우리가 유튜브를, 아니, 우리가 스마트폰 쓰시죠? 스마트폰만 이게 라이트가 있잖아. 거기에다가 뭐 잃어먹었을 때 딱 비추잖아. 마찬가지로 그래서 캘빈도 성경을 읽을 때, 연구할 때 하나님 영감된 말씀을 어떻게? 조명받게 하소서. 다 같이 따라하시다. 조명받게 하소서.
조명.
조명이요. 이게 또 영감이 아니에요. 조명입니다. 용어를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. 네 번째, 참고 서적 없이 읽으라. 그러니까 주석 보지 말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주석에 대한 장단점이 있습니다. 장점은 뭐예요? 믿음의 학자 선배들이 쭉 이렇게 연구해 놓은 걸 보는 거예요. 예를 들어가 베드로전서 3장 18절에 그가 예수님이 악의 영들에 가서 복음을 전했다. 이거는 우리가 자다 깨다가 아무리 기도해도 잘 나오지가 않아요. 근데 주석을 보면은 주석을 몇 개를 딱 보면 딱 나와, 답이. 분석도 나오고. 그러니까 주석은 우리가 말하면 참고서예요. 참고서. 뭐 수학의 정석, 정통 종합영어 고등학교 때 공부했잖아요. 그렇죠? 네. 공부 안 하셨어요? <laughs> 근데 이걸 주석을 좋아. 그런데 우리 시대원 다닐 때 그런 얘기 하더라고. 성경을 연구할 때 자기가 공부를 안 하고 주석부터 보면 어떻게 돼요? 그 사람의 노예가 된다니까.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우리가 토요일까지 한 편의 성경을 설교를 만들잖아요. 그러면 월요일 날은 본문을 정하죠. 많이 읽어. 화요일부는 노회는 제발 좀 적당히 다니시고 <clears throat> 화요일부터는 분석을 해야 돼. 이게 어디가 중심 진리인가. 보수로 나누고 왜 이걸 했지? 하면서 나름대로 이렇게 분석을 해요. 수요일까지 그리고 나름대로 생각을 하는 거야. 그리고 수요일 오후쯤이나 목요일쯤 돼서 주석을 반드시 봐야 돼요.
그때는 주석의 노예가 안 되거든. 근데 처음부터 주석을 들고 가면 뭐 안 되죠. 그래서 사실 이 주석도 시리즈별로 사면 안 돼. 뭐 동아출판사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거 사지 말고 그 마태복음에 유명한 주석들이 있고 마가복음에 유명한 주석이 있다고. 물론 구약의 칼 델리치 같은 거는 시리즈 나온 건 그건 괜찮아요. 그러나 대다수는 지금도 한국에 번역된 World Biblical Commentary 그러면 괜찮아요. 그러나 주석도 이제 어떤 책 마태복음 같으면 한 두세 개 정도 경건주의적인 게 하나 필요하고 신학적인 게 하나 필요해요. 그렇게 한 두 권, 세 권. 그러니까 마태, 저 같은 경우는 집에 보면 마태 책이 나오면은 거기 한 대여섯 권, 마가에 이렇게 해서 요한계시록까지 이렇게 쭉 나오는 거예요. 그때부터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절대로 이 공부를 할 때 주석부터 보지 말라는 거예요. 왜 그러면 우리가 학생이 수학을 공부하든 영어를 공부하든 간에 자기 생각을 하게 돼야 되는데 됐던 참고서부터 보면 실력이 늘어나야 안 늘어나는 거예요. 자, 네, 다섯 번째, 읽을 때 보라, look, listen, 들어라, 라이브, 살아라. 다 같이 따라합시다. 보라, 들어라, 살아라.
보라, 들어라.
자, 그러니까 읽을 때에 유심하게 봐야 돼요. 여러분 보세요. 최소한 우리 목사님이나 영적 지도자 같으면 우리가 전철을 타든 버스를 타든 자가용을 타든 앞으로 2030 몇 년 되면 현대에서 자가용 비행기가 나온대. 와, 자가용 비행기가 나온대. 자가용 비행기가. 들으세요. 네. 자가용 비행기가 나온대.
아, 유 목사님 안 오셨어요? 네? 나 지금 조금 아니, 뭐 좀 해야 돼, 집에서.
잘 오셨어요. 잘 오셨어요.
나 지금 나 여기 앉아있을 게 아닌데.
잘 오셨어요. 보세요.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 지도자 되면 버스를 타든 전철을 타든 자가용을 타든 걸어가든 간에 주변 사람들을 예리하게 볼 수 있는 그 눈을 키워야 돼요. 그래서 이런 말 하죠. 보는 것과 관찰하는 것은 틀린 거예요. 사람들은 대충 봐. 그리고 다 봤대. 우리나라 사람들은 유럽이나 미국에 여행 가, 패키지로 여행 가잖아요. 그러면 가이드가 그래. 자, 보세요. 여기가 옐로스톤입니다. 보십시오. 하면 한국 사람들 뭐 하는지 아세요? 사진부터 다다다다 찍어. 왜냐, 남는 거 사진이거든. 근데 미국 애들은 그렇지 않아. 우리 저 처남도 저작년인가? 저 없을 때 이제 미국에 왔죠.
왔는데 스케줄을 얼마나 빡빡이 잡았냐면, 왜? 그 짧은 10일 동안에 요세미티 가지고 샌프란시스코 가고 온갖 군데 다 봐야 된다는 거야. 근데 미안하지만 10일이나 한 열흘 동안에 그걸 본다 해가 보는 게 아니라니까. 마치 처음에 그랬잖아. 벤허 영화를 볼 때 우리 교수가 10번을 본다잖아. 너 한번 보려고 딱 이제 찜해놨는데 유튜브 보면 나와요. 그러면 열심히 벤허가 어떻게 했던가 예수님도 나오잖아요. 그렇게 보는 거와 휙 본대. 우리 처제가 옛날에 유럽에 여행을 갔대요. 뭐해라 봐라, 여기가 뭐 기도원이다, 뭐다, 성당이다, 뭐다 해가지고 휙 본대. 근데 남는 건 뭐예요? 별로 없다니까. 진짜 우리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야.
목사님, 항상 이 시간에 이렇게 해요? 저 내일 예, 지금 네, 그러네요.
아, 매일 아니고 수요일 날.
아, 왜냐면 지금
내일 목요일
내일은 목요일이고.
아, 잘 됐네.
수요일 날 그렇게 하고 금요일 날 우리 기도하고 그날 보고 그렇잖아도 보고 싶었는데
예, 예, 예. 얼마나?
시간이 <laughs> 여기 얘기 좀 하고
예, 예.
자주 만나요.
상담 좀 하고.
예, 예.
네, 잘 가세요.
네.
자주 그래.
그러니까
자주 와야
목사님들 많이 말씀을 더 자꾸 그래야 돼.
그래.
좋은 소리를
그리고 문제가 해결돼요.
그래요? <laughs> 좋은데요?
그래. 내려가세요.
네.
네.
우리가 그냥 대충 이렇게 보지 말고 철저하게 보는 눈을 키워야 돼.
에이.